어, 욕은 촬영하기 전부터 어, 굉장히 욕심났던 부분이에요. 네, 어떻게 하면 어, 좀 더 어, 맛깔나게 욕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어, 처음에는 욕을 좀 다양하게 하고 싶은 욕심이 많았어서 여러 가지 욕을 알아봤는데 제 입에도 그렇고 많은 분들한테도 익숙할 만한 욕이 사실 뭐 종갓나 뭐 이런 것들, 네, 갓나가 많이 들어가서 좀 그런 것들 위주로 좀 네, 하다 보니까 어, 네, 입에도 많이 <laughs> 잘 붙었었고요. 또, 어, 또 상대가 설경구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많이 걱정도 됐었는데 욕 같은 부분에서는 선배님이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먼저 저한테 욕을 하셔서 정당방위라고 생각이 해서 네. <laughs> 음, 네, 힘든 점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.